오늘 MBC 썬데이 베이스볼은 이곳 광주에서 더 큰 상승 곡선을 그리고 싶어하는 LG 트윈스와 기아 타이거즈의 경기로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1번 홍창기 선수가 리드오프로 돌아왔습니다. 2번 타자 김현수, 3번 오스틴, 4번 문보경, 5번 오지환도 복귀했습니다. 5경기에 나와서 4연승을 달린 이후에 최근에 no decision 경기가 한 경기 있었고요. 2.14의 평균 자책점입니다. 1번 타자 박찬호, 2번 김선빈, 3번 타자 김도영이 오늘도 지명 타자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4번 최형우, 5번 타자 오선우 선수고요. 6경기에서 2승을 챙기고 있고 무려 0.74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는 네일입니다.
그리고 퀵 체인지업 많이 던지고 있습니다.
예, 낮게 떨어지는 공에 배트가 돕니다.
또 났네요.
자, 이 공이 이제 스위퍼인데요.
이렇게 삼진 아웃.
글러브를 낀 손 쪽으로 과격히 훑고 지나가는 걸 이제 스위퍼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김현수는 3할 8리의 상대 타율. 툭 쳤고 박찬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스틴이 네일에게 지난 시즌 강했습니다. 3할 8푼 5리에 홈런도 있었던 오스틴. 스윙! 이렇게 3자 범퇴 이닝으로 순조로운 출발을 알리고 있는 에이스 네일 선수입니다. 자, 박찬호 선수 최근 8경기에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고 툭 치면서 중견수 쪽인데 중견수!
아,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이쪽의 부상은 식사도 하기가 좀 불편하거든요.
이 타구는 페어볼 장타 코스. 자, 박찬호는 3루, 3루까지 가고 김선빈은 2루에 도착합니다. 이렇게 김선빈의 2루타
기술을 보여줬고요.
바깥쪽 스트라이크 좀 걸치는군요. 3구 삼진. 리그 1663타점의 최형우 선수. 이 타구는 2루수가 잡아냈고 <laughs> 1루에 타자 아웃시키고 3루자는 홈으로 기아 타이거즈가 이렇게 선취점에 성공합니다. 배울 건 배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또다시 스트라이크 존 통과! 위기를 겪었던 임찬규가 피해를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어제 노히터 피칭을 깨는 안타를 문보경이 만들어냈고 이 타구는 3루간 꿰뚫습니다. 선타자 출루 LG 트윈스. 일주일 만에 등판 제임스 네일. 바깥쪽. 자, 볼넷이에요.
네. 자, LG도 바로 이제 반격의 기회를 잡습니다.
네.
네.
2회 초 LG의 찬스. 박동원 툭 갖다 댔고 2루수 원아웃.
네.
그리고 더블 플레이. 이렇게 두 개의 아웃 카운트가 동시에 올라갑니다.
네일 선수의 이게 장점이죠. 땅볼 유도는.
자, 견고하게 아웃카운트 두 개를 지금 처리를 해줬네요.
7번 타순의 문성주 초구 공략 박찬호가 잡아서 이렇게 3아웃.
네. 평균 지금 7, 8초 만에 계속 던져요.
그렇죠.
네.
김태군 상대합니다. 초구 타격 김태군 좌중간을 갈라놓습니다. 김태군이 2루까지 2사 이후에 기회를 잡는 기아 타이거즈. 임찬규는 공격적으로 스트라이크 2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스윙 배트가 이렇게 허공을 가릅니다. 임찬규 위기 상황에서 다시 벗어나는군요.
조금 일할 때가 안 되는 그런 저조한 성적입니다.
그렇죠. 땅볼인데 신민재의 발, 신민재의 발 1루에서의 승부 뒤로 빠집니다.
빠졌어요.
1루에서 살아남는 신민재.
신민재이기 때문에 박찬호 선수가 급한 거죠.
살아나야 하는 홍창기, 가장 까다로운 내일을 상대로 땅볼이 됐고 자 2루에 던지지 못하고 홍창기만 아웃시킵니다. 신민재는 2루까지. 3볼
어허.
볼넷
네. 자, LG가 2사지만 지금 좋은 기회를 잡았습니다.
2구째. 자 강한 햇빛이 있는 이곳 오선우가 침착하게 잘 잡아내는군요.
이게 대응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네.
또 빨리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박찬호는 이것을 안타로 만들어냅니다. 최근에 좋은 흐름, 오늘도 멀티히트로 응답하고 있는 박찬호입니다. 투투. 자 방망이, 자 그리고 돌아서 2루에 1루에 더블 플레이. 주먹을 불끈 쥐는 임찬규.
<laughs>
거침없이 돌아서 2루를 선택했던 임찬규.
그러니까 머릿속에 해야 할 일들을 정리가 아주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임찬규 선수가.
네.
정상적인 타이밍으로는 승부가 어려우니까 변칙을 쓰는 거죠, 지금.
지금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이에요.
야.
뒷단을 다 했다는 판정입니다.
네.
이렇게 임찬규가 3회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군요. 1대0의 스코어 4회로 이어가겠습니다. 요즘은 다양한 세리머니도 뭔가 KBO를 자 우측으로 갑니다.
오!
우측 넘어갔어요. 기아의 해결사 최형우 통산 399호 홈런. 이렇게 스코어는 2대0.
42살 맞나요? <laughs>
이제 400 홈런에 단 하나만을 남겨두고 있는 최형우. 정말 벼락 같은 홈런이 나왔습니다.
아, 이거를 초구를 노렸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우측으로 우익수, 오선우는 우익수 플라이아웃.
좌중간 쫓아갑니다.
멀리 갑니다.
갑니다, 멀리! 자, 챙겨져 나왔어요.
떨어졌어요.
챙겨져 나왔어요.
네.
자, 2루에 도착. 변우혁이 장타를 날립니다. 아쉬워하는 변우혁 하지만 또 한 번의 장타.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던 박해민 선수의 모습이고
박해민 선수도 대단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무너지는 이런 경기는 없었어요. 네, 그만큼 굉장히 끈질긴 투수이기 때문에 기아 입장은 데미지를 줘야 될 텐데요.
그렇죠. 예. 오스틴이 베이스를 밟았고 변우혁은 3루까지. 최형우의 솔로 홈런으로 2대0이 된 상황이고 다시 땅볼 유격수 오지환 잡아서 1루에 이렇게 아웃됩니다. 최형우 선수의 벼락 같은 솔로 홈런. 이제 스코어는 2대0이 됐습니다.
유도를 못했거든요.
그렇죠.
풀카운트 끝에 홍창기의 출루 능력이 다시 살아납니다.
곤란했어요. 와.
이닝당 평균 14.69. 하지만 홍창기에게만 지금 10개 가까이 던졌기 때문에 참 많은 공을 뿌리게 하고 출루도 성공한 홍창기.
네.
홍창기에 이어 김현수도 끈질긴 승부. 주자는 달렸고
어허.
볼이네요.
볼넷이에요. 연속 볼넷. 자, 그리고 오스틴입니다. 오스틴 스트라이크 2에서 높은 공을 찍어 때렸어요.
빠졌습니다.
빠져나갑니다. 2루 주자는 3루 돌았고 홈으로 이렇게 한 점 추격하는 LG 트윈스. 스코어는 2대1. 오스틴이 또다시 타점을 주워 담으면서 이제는 한 점 차이 경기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석에는 4번 타자 문보경. 초구를 때렸고 유격수 잡아서 1루에 그 사이에 3루자는 홈을 밟으면서 2대2 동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LG 트윈스의 6회 초 공격입니다. 그리고 이 타구는 우측에 깊숙한 타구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오지환이 복귀 이후에 장타로 본인의 안타를 신고합니다. 89구째를 준비하고 있는 내일이고 박동원이 방망이 돌립니다. 좌측 좌측 워닝 트랙에서 이렇게 잡히는군요. 아쉬움을 삼키는 박동원. 이렇게 3아웃. 난공불락의 성 같았던 내일을 공략한 LG 트윈스 승부는 원점. 이제부터 다시 출발합니다. 7이닝에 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임창규 선수.
이 타구는 빠르게 우측에 안타.
네.
최원준이 포문을 엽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언제든지 주자가 있을 때 LG 입장에서는 이제 스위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네.
임창규 선수 본인의 몫을 다 하고 내려갑니다. 11경기에 나와서 10이닝 동안 1승 1홀드 2.70의 평균 자책점입니다. 김태군의 자세.
이렇게 빠지는군요. 볼넷. 다시 한번 번트 준비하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
100%네요.
번트 됐어요. 번트 됐고 박동원은 1루 가리킵니다.
와.
주자는 한 베이스씩. 하지만 오늘 잘 치고 있는 박찬호. 박찬호 땅볼을 만들어냈어요. 쇄도하면서 홈에서 오스틴 이선택.
지금 보시면은 최원준 선수의 3루 스킵하고 리드가 조금 작았어요. 반면에 오스틴 선수는 빗맞은 타구를 잡아서 굉장히 기민하고 정확하게 송구를 했습니다. 그래야 홈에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최원준이 미처 홈을 밟지 못했고 김선빈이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다시 한 점 달아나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
자,
김선빈이 해결해 주는군요. 자칫 분위기가 다운될 수 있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김선빈이 해줍니다. 팀 내 가장 많은 홀드 8개를 기록하고 있는 김진성 선수 2.08의 평균 자책점입니다. 주자는 3루와 1루. 김도영의 타구 높이 솟구칩니다. 열심히 쫓아가서 신민재가 처리하면서 이렇게 3아웃. 하지만 기아 타이거즈 김선빈의 적시타로 3대2의 스코어로 다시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워낙 백전노장인 두 선수 간의 대결인데 최형우 선수가 여기서 볼넷을 얻어나가면서 선두타자 출루에 성공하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박정우 선수가 지금 대주자로 1루에 나가 있습니다. 자, 높이 튀었어요. 이러면서 우측에 안타. 박정우는 2루 돌아 3루, 3루에 도착. 무사 3루와 1루 기회 가져갑니다. 오선우의 안타. 득점권 타율 팀 내 1위에 변우혁 선수입니다. 그리고 땅볼이 됐어요. 땅볼 느려요. 홈에서 홈에서 <laughs> 이렇게 홈에서 주자를 저격하고 있는 LG 트윈스의 내야진, 오늘 견고한 모습을 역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아웃이에요. 야,
1승 세이브 하나 홀드 5개 하는 동안 지금 자책점이 제로입니다. 반드시 기아에게 필요한 추가점. 그리고 좌측으로 타구 날려보냈고 뒷걸음질 치면서 이렇게 잡아내면서 투아웃입니다. 3구 그리고 한준수 우중간 중견수 박해민이 처리합니다. 이렇게 3아웃. 정해영 11경기에 나와서 11과 3분의 2이닝 1승 1패 세이브 6개 2.31의 평균 자책점입니다.
결과가 좋았습니다.
풀카운트에서 이번엔 높이 내야에 솟구치는 타구인데요.
떴네요.
자, 3루수가 콜을 합니다. 이렇게 잡아내면서 원아웃. 3구째 잡아당긴 타구 유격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1사 이후에 주자가 나간 상황, 주자는 달렸어요.
가나요? 네.
2루로 쏩니다.
세이프예요.
2루에서 먼저 도착하고 있는 최원영입니다.
그러니까 염경엽 감독이 지금 굉장히 좋아하는 모습인데 이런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한 점 싸움에서 LG가 그동안 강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3구 타격, 유격수 정면.
자, 지금 박찬호 선수가 <laughs> 2루 주자를 한번 고민을 했어요.
고민했어요. 네.
예.
이렇게 2사 3루로 바뀐 상황. 투볼 투 스트라이크. 신중한 승부. 낮은 공에 이렇게 방망이가 허공을 가릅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오늘 경기 승리. 김도영이 돌아온 이 시리즈에서 1위 LG를 잡아내면서 위닝 시리즈를 가져갑니다.